자, 이거 제가 저녁 컨텐츠에서 킹덤에 남아있는 문제점에 대해서 좀 다뤄볼까 하고 커뮤니티에다가 공지를 남겼고 하나하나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왕국 꾸미기 쪽에서 문제 있고, 두 번째 접속 문제, 그 다음에 컨텐츠, 자, 네 번째 밸런스. 자, 일단은 천천히 가봅시다. 일단 제일 먼저 첫 번째, 따봉이 제일 많이 되어 있는 게 배경을 눈으로 해도 바닥에 풀떼기라 이상함. 이게 저도 저게 제일 문제라 생각해요. 두 번째는 생산 건물을 설치하거나 레벨업 했을 때 나에게 돌아오는 메리트보다 손실이 더 크다. 예를 들어 뻐꾹시계나 반지가게 요렇게 있고요. 자, 그 다음에 자, 꾸미기 시급해요. 한번 맘먹고 꾸미려고 하면 5시간. 폰으로 꾸미는 사람들 눈이 빠질 것 같다. 그리고 이번에 업데이트된 무역 앵무소 열지도 않은 생산을 달라서 이것 좀 있어. 무역 앵무새 저거 맞아. 아, 그런데 무분별하게 깔라고 제가 이거 컨텐츠 진행한 게 아닙니다. 저도 애정 가지고 하고 있고 개선되면은 훨씬 더 좋을 수 있는 부분을 영상으로 다루고 싶어서 그래요. 그리고 길드 토벌전 하루하루 누가 참여했는지 이거 진짜, 아, 저거 진짜 맞아. 아, 나 저 격하게 공감해 여러분들. 길드장으로서 스트레스. 아, 저도 길드장이라 관리하는 거 너무 스트레스입니다. 건물들 내 방향 스위치 가능하게 해줬으면 좋겠다. 왕국 꾸미기.
이성한 애들만 더 나오는 듯요.
이게 쿠키런은 만렙 찍은 애들은 안 나오거든요. 신규 애들만 다 나오고. 근데 여기는 또 그게 아니더라고요. 아, 이것도 맞는 말이에요. 컨텐츠가 없다. 자, 그리고 스토리 모드에서 각 맵의 전투력과 내 덱의 전투력을 비교해서 쉬운 보통이라 알려주는 게 도움되지 않는다. 야, 이거 스토리 모드도 문제 있는 게 저것도 잘 말씀해 주셨네. 권장 전투력은 무의미하다. 아, 보상. 아, 전 보상 안 받아도 됩니다. 유저분들이 댓글에다가 제발 뭐 안 되는 것 좀 영상으로 좀 다뤄달라고 해가지고. 자, 그리고 다이아 수급처가 문제. 다이아 수급처도 저도 무과금으로 계정 키우니까 격하게 공감합니다. 친구 선물 한 번에 보는 기능. 아, 저것도 맞지. 전투력 개념의 의미가 없어짐. 모바일로 들어올 때 중간에 로딩 중 화면에서 강제 종료된다. 접속 문제. 그리고 소리를 다 꺼놨는데 가끔 보이스만 다시 켜져요. 혼자 있을 때 소름. 전 이거 못 겪어봤는데 이거 겪어본 사람 있어요? 야, 이거 완전 야, 소름 돋는 거 아니야? 인정. 진짜 호다닥 놀라서 심장 뒤집어짐. 그리고 원스토어로 쿠키런 깔은 사람 중에 일부가 접속 자체가 아직도 안 된다. 일단 보관함에 있는 거 꺼내기가 불편. 이거 인정. 저도 왕꾸할 때 물건 찾기 너무 힘들다. 마을 편집 기능 사용할 때 쿠키하우스와 생산 건물들을 보관해놓고 재배치할 수가 없고, 일괄 배치 기능 혹은 일괄 선택 기능, 전체 삭제 등 마을 편집 기능이 아주 미흡하다고 생각하다. 네, 그리고 이에 더해서 마을 한눈에 보기 편하게 좀 줌 기능의 범위를 좀 더 키웠. 야, 이거 좋다. 더 마을을 축소시켜서 한눈에 볼 수 있으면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든다. 오. 자, 그리고 울타리 설치하면 울타리, 야, 이것도 맞아. 자, 일주일째 접속 불가인 거 보면 저사양 기기를 쓰는 유저들 버린 것 같다.
그리고 타길드는 인증사진까지 확인하고 있는데 패치 필요하다. 오로라 재료 수급처 좀 더 늘려줘 달라. 제일 나한테 심각한 문제점, 나한테 퓨어발라가 안 나온다. 아, 이거 저도 뽑기에서 저 완품 빼고는 저도 안 나왔어요. 심각하다 저거. 자, 가끔씩 쿠키 레벨업, 토핑 레벨업 할 때 재료가 충분해도 재료가 부족하다고 뜸. 아, 이런 문제도 있어요. 상당히 육성을 해도 수준 이상 안 되면 안 깨지는 스토리. 약간 그 스토리 깨기가 힘들다 이런 거죠. 하급, 중급 토핑 필요 없는 거 한 번에 강화 재료로 야, 이거 진짜 격하게. 이거 진짜, 와, 나 진짜 이거 진짜 피로도 엄청 쌓여. 아, 이거 진짜 열받아. 이건 진짜 필수다. 아, 편의 기능이 이거 무조건 있어야 돼. 일괄분해. 그치, 일괄분해. 한마디로 신쿠키가 나오면 이전에 쓰이던 쿠키들이 이제 활용 가치가 갑자기 그냥 폭락한다. 쓰지 못한다. 자, 그리고 쿠키 능력 미리 보기 같은 거 있었으면 좋겠다. 아, 쿠키워즈처럼? 아, 오케이. 딱 이해됐다. 쿠키워즈처럼. 진짜입니다, 브이로그. 아, 브이로그가 좀 생각보다 원하는 분들이 많아서 제가 한 편 찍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저는 추천조합 문제도 있다고 생각해요. 계속 이상한 덱만 짜주고 뭐가 기준인지 모르겠다. 이게 추천조합 누르면은 그냥 자기 맘대로 추천해주긴 해요. 가장 높은 전투력으로. 그러니까 화면 저장 기능 말씀하신 거죠? 한 번은 이렇게 꾸미고 이 페이지에는 다 갈아엎고 다시 그냥 꾸밀 수 있게. 그래서 원하는 그 페이지를 남들한테 보여주거나 평상시에 해줄 수 있게. 오, 그거 말한 거죠? 야, 그거 괜찮은데? 진짜 한 번 꾸밀 때 다 갈아엎는 것보다 새로 왕국슬로 되게 좋은 생각이다. 자, 그리고 왕국 전체 스크린샷 기능. 야, 이것도 맞네. 자, 고급 재료 오픈할수록 재료 생산 시간보다 열차로 인한 재료 소진 시간이 더 빠르다. Reroll 기능. 이게 재료 같은 거 진짜 다시 새로 고침 기능 말씀하신 거죠?
고급 재료 오픈할수록 소나무 코인 효율이 떨어진다. 고급 재료 코인 효율 증대 필요. 보통의 게임은 성장과 효율이 비례해서 올라가는데 킹덤은 성장과 효율이 반비례하는 기적의 게임.
아, 요 부분도 그쵸. 이거 생산할수록 부담이 너무 세요. 자, 그 다음에 약간 배그 사격장 느낌으로 쿠키들 스킬 체험이나 덱 짜볼 수 있는 연습장 같은 게 있었으면 좋겠다. 자, 이거 공감합니다. 이게 친구 대전을 많이 해서 스킬 체험이나 되게 덱을 짜는데, 일단 제일 중요한 게 이거와 마찬가지로 길드 토벌전 있죠? 길드 토벌전에 연습 모드가 좀 있었으면 좋겠어요. 실제로 점수가 기록되지 않는 상태로 연습장이 좀 있었으면 좋다고 생각하고, 이런 거랑 또 마찬가지로 쿠키들 간에 뭐 따로 연습장 이런 것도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리고 배경을 밤낮으로 바꾸자. 이거 예전에 저도 말했던 부분인데, 왕국 꾸미기에서 배경을 밤, 낮, 그리고 겨울, 봄, 사계절 컨셉, 왕국 배경을 바꿀 수 있으면 좋겠다. 아, 그러니까 날씨까지. 아, 아레나에서 내가 진 이유, 방어 기록을 플레이를 다시 봤으면 좋겠다.
내가 가진 토핑을 임의로 껴볼 수 있는 기능이 생겼으면 좋겠다. 토핑 꼈을 때 능력치 확인할 수 있게끔 그렇게 했을 때 마음에 들면 한 번에 장착할 수 있으면 좋을 것 같다. 그리고 토핑창 들어갈 때 쿠키통에서 들어가야 되는데 토핑창을 좀 더 편하게 이것도 맞는 말이긴 해. 토핑 들어갈 때 되게 좀 불편하게 들어가죠? 토핑 부분을 되게 한 번에 마을에서라도 그냥 바로 들어갈 수 있는 그런 쪽으로 이제 최종적으로 제가 정리한 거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쿠키런 킹덤에서 현재 문제점이 있거나 개선사항이 있는 걸 제가 시청자분들 의견을 받아서 한번 정리해 봤습니다. 자, 일단은 왕국 꾸미기 부분에서는 생산 건물의 밑바닥 풀색이라 꾸몄을 때, 풀색이라서 꾸몄을 때 어울리지 않는 부분, 요것도 참 그렇죠. 왕국 꾸미기 컨셉을 되게 중요하시는 분들한테는 풀색 때문에 어울리지 않는 문제가 참 심각합니다. 자, 그리고 건물을 네 방향으로 스위치 가능하게 해줬으면 좋겠다. 현재는 두 방향밖에 안 되기 때문에 이 부분도 좀 문제가 있다고 생각하는 분들도 많이 있고요. 그 다음에 보관함에 있는 거 꺼내기가 너무 불편하다. 옆으로 넘기기가 너무 엄청나게 길기 때문에 이것도 문제가 되고요. 그 다음에 왕꾸할 때 물건 찾기 힘들다. 검색 기능 같은 게 있었으면 좋겠다는 의견도 있습니다. 자, 그 다음 마을을 더 축소시켜서 전체적으로 보고 싶다는 분들도 많습니다. 내가 꾸민 마을을 한 번에 좀 전체적으로 한 화면에 볼 수 있게끔 원한다는 내용이고요. 그 다음에 일괄 배치, 일괄 선택, 전체 삭제 등 마을 편집 기능이 좀 미흡하다는 내용. 울타리를 설치하면 울타리들끼리 잘 이렇게 이어지지가 않게 안 맞는 현상이 있습니다. 그것도 좀 해결해 줬으면 하는 부분이고요. 왕국 배치 슬롯에서 각각 다른 컨셉으로 꾸밀 수 있게 해달라. 자, 왕국을 힘들게 전체를 다 꾸며놨는데 이제 새로운 다른 컨셉을 만들려고 할 때 기존에 있는 걸 전부 다 갈아엎기가 너무 힘들죠. 그래서 왕국 슬롯을 여러 개를 만들어서 각각 슬롯마다 원하는 컨셉으로 꾸밀 수 있게 해달라, 그 내용이고, 그 다음에 왕국 전체 스크린샷 할 수 있게끔 좀 한눈에 보이게 해달라는 내용, 그 다음에 왕국 배경을 밤낮, 사계절, 날씨 컨셉으로 좀 바꾸고 싶다는 내용도 있습니다. 그리고 구역 전체를 드래그해서 옮기는 거 있었으면 좋겠다. 자, 구역을 힘들게 꾸몄는데 그 구역을 영토가 새로 확장돼서 그쪽으로 옮길 때 구역 전체를 다 한꺼번에 옮길 수 있는 기능이 있었으면 좋겠다고 합니다. 자, 그리고 왕국 생산 단계 문제, 상위 단계로 업그레이드하면 얻는 이득이 없다. 현재로서는 뭐 별사탕, 쿠키하우스 이득을 보고 올리는 경우가 많죠. 이런 부분에서 손해가 난다는 생각도 저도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무역 앵무새 열지도 않은 생산품 달라고 한다. 무역을 교환을 해야 되는데 아직 생산 단계 열리지 않은 물품을 교환하자고 이렇게 나오는 경우가 있습니다. 좀 그런 부분에서 밸런스가 좀 맞춰줘야 된다, 그런 부분이고요.
상위 건물을 지을수록 손해를 본다. 아까 말한 부분. 생산품들을 한 번에 받기, 마을 전체에서 생산된 물품을 한 번에 받기 좀 필요하다고 생각하는 분들도 있습니다. 자, 그리고 길드 컨텐츠, 길드원이 토벌에 참여했는지 확인할 수가 없다. 길드원분들의 토벌 참여 횟수를 확인할 수 있는 거 좀 필요하다고 합니다. 토벌전 길드원이 동시 접속해서 공격하면은 점수가 손실되는 부분도 있다고 하고, 길드 채팅을 잘못 썼을 때 삭제 기능도 필요하다고 합니다. 자, 그리고 길드 토벌전 연습장, 그리고 드래곤 레벨은 직접 설정. 자, 일단은 다양한 조합 연구하고, 그리고 실전을 하기 전에 좀 연습할 수 있는 그런 연습장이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저도. 자, 그리고 접속 문제, 가장 지금 문제가 되는 부분이죠. 모바일 로딩 중 화면에서 강제 종료되는 부분, 그리고 아직도 접속이 안 되는 부분, 그리고 튕김 현상이 아직도 심하다, 이런 문제가 좀 심각하고요. 자, 그리고 이거는 진짜 격하게 공감합니다. 컨텐츠가 할 게 없다. 추가로 좀 나왔으면 하는 컨텐츠가 있었으면 좋겠다, 이런 부분이 있습니다. 자, 그리고 스토리 모드에서는 스토리에서 알려주는 권장 전투력은 현재로서는 아예 무의미하죠. 그리고 쉬운 보통 표시도 아무런 도움이 되지 않습니다. 그리고 9- 스토리 모드 난이도가 지금 너무 어렵다는 의견도 되게 많습니다. 그리고 다이아 수급처 문제, 다이아가 너무 얻기 힘들다, 다이아 모으기가 힘들다는 부분 이렇게 있고요. 그다음 유저 편의성 문제, 친구 선물 한 번에 보내기, 쿠키 설명에서 스킬 체험장, 그리고 추천 조합이 이상한 덱 맞춰주는 부분. 그러니까 추천 조합을 통해서 좀 유용하게 활용할 수 있는 조합을 추천을 해줘야 되는데, 약간 이상하게 전투력만 높은 덱만 짜주는 그런 이상한 추천 기능이 없어졌으면 좋겠다. 그리고 쿠키 보물 토핑 즐겨찾기 기능, 특히나 토핑 같은 경우에는 즐겨찾기를 안 해놓으면은 한 번 찾기가 너무 힘들기 때문에 저도 적극적으로 즐겨찾기 기능은 있었으면 좋겠고요. 자, 그리고 사운드 문제, 소리 다 꺼놨는데 갑자기 보이스가 켜진다. 그 다음에 토핑 분해할 때 하급 중급 한 번에 일괄 분해 가능하게 좀 시스템이 바뀌었으면 좋겠다는 부분, 그 다음에 즐겨찾기 기능, 그리고 토핑 강화 시 부옵션이 어떤 게 떴는지 바로 보일 수 있게 하는 기능, 이런 게 좀 필요하다고 생각이 듭니다. 자, 별사탕, 무과금 입장에서는 레벨업이 너무 힘들기 때문에 별사탕 수급처 좀 늘려줬으면 한다. 그 다음에 아레나 컨텐츠, 아레나 같은 경우에는 관전 모드가 생겨서 상위권 분들의 전투를 관전했으면 좋겠다 하는 부분이 있습니다. 자신의 아레나 방어 기록에서 플레이를 다시 볼 수 있도록 해줬으면 좋겠다는 의견이 있습니다. 자, 이렇게 여러가지 쿠키런 킹덤의 문제점 그리고 개선 방향 이런 걸 좀 알아봤는데, 제대로 패치가 되고 수정이 되고 유저분들이 원하는 방향으로 개선됐으면 좋겠습니다. 특히나 제가 이 컨텐츠를 한 이유는 이 네 번째 문제가 가장 큽니다. 아직도 접속이 안 돼서 좀 영상으로 다뤄달라는 분들이 있거든요. 이 문제는 좀 최대한 빨리 좀 해결이 됐으면 좋겠습니다.